오늘의 컨텐츠, 국내 트위치 여자 버튜버. 왜? <laughs> 다시! 오늘의 컨텐츠, 국내 트위치 여자 버튜버 버추얼 스트리머 맞추기. 오늘은 아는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램을 가지고 가도록 합시다. 50개, 오늘도 50개 풀면 되겠지? 나 이분 얼굴 아는데? 아, 분명 아는 얼굴인데. 아, 몰라. 난 얼굴을 알아. 나 좀 여미새라서 얼굴 좀 알아. 최고의 여미새. 하제하제. 아무도 하제의 여미새력을 이길 수 없음. 세상에 50억의 여자가 있다면 50억의 매력이 있을 뿐이야. 호불호 따위 있을 수 없어. 50억의 매력이 있을 뿐이라고. 그 정도로 난 여자의 진심이야. <laughs> 아무튼 그러하다. 웃기다고? 아니 생각해봐. 먹을 게 당장 없어. 그러면은 흙물을 먹든 똥물을 먹든 물을 먹어야 살 거 아니야. 근데 여자는 50억이나 있다고. 모든 여자를 좋아해야 행복하게 살지. 여자 가려 먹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어? 귀여운 여자, 쿨한 여자, 어? 잘생긴 여자 다 좋다고, 맛있다고 쩝쩝쩝쩝 먹기 바빠 나는. 가리지 마 얘들아. 그거는 복에 겨운 애들이나 하는 짓이야. 나는 모든 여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안 가립니다. 거의 뭐 편식 따윈 하지 않지. 완식, 완식. 모든 여자는 나의 완식이야. 저게 대체 무슨 발언이니 하제 하제야. 모든 여자는 나의 완식일 뿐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 아무런 문제되지 않는 말이지? 어! 이쁘다! 누나! 아니 이게 아니지. 이름 맞춰야지. 본심 나왔네. 진정해 하제 하제. 진정해. 갑자기 냅다 본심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지 말았으면 한다. 하제 옆에서 쩝쩝거리며 먹는 여울이. 야, 우주 여우랑 여울이랑 다 똑같아. 앞짭짭짭짭짭짭. 앞짭짭짭짭짭짭짭짭. 마히다. 그히 그히 그히. 마히다. 아헤헤. <laughs> 냅다 그냥 사심 던지기 게임인데 이건? 아 웃기네. 냅다 사심 던지기 게임 중. 이거 얘들아 이거 눈 둘 데가 없다. 눈 둘 데가 없다. 어떡하냐? 나 눈 감고 해야 되냐? 혹시 눈 감고 해야 될까? 눈 둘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 가려? 가려야 되나? 최대한 성희롱을 안 해야 돼. 하제 하제 날아가기 싫어. 안 돼. 눈 둘 곳이 없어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아! 뭐야, 내 코미미 귀여워. 머리 스타일 빵실빵실한 게 저 머리랑 목 사이에 손 넣어보고 싶다. 약간 따뜻할 것 같아. 약간 그 뭐라 그러니? 온기가 남아있어서? 따뜻한 온기가 남아있는 시체인 듯 하다도 아니고 이게 무슨 발언이야. 아무튼 따뜻할 것 같아 저 사이. 아무튼 뭐가 나가 있어가지고. 겨울도 다 지나서 손 대시면 이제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laughs> 나 잡혀가나? 나 잡혀가나? 힝, 힝, 잡혀가나? 안 돼. 겨울아 다시 와줘. 꽃샘추위야? Come on. <laughs> 내가 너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 꽃샘추위. 나 저 안에 손 넣어보고 싶으니까 얼른 와. 올 겨울을 노리죠. 화이팅. 아, 나쁘지 않아. 나도 개쩌는 어쩌고가 되어서 이쁜 미소녀 어쩌고저쩌고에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도록 하겠어. 올 겨울을 기다립니다.
어? 여기 있어도 되는 거지? 귀여운데 <laughs> 너무 어리지 않아, 사이즈? 아, 근데 짱갈래 귀엽다. 귀엽긴 한데 이건 내가 뭔가 말을 많이 얹으면은 잡혀가는 그 동물 잡혀가는 짤 알아? 그 고민가가 잡혀가는 짤 알아? 그거 된다니까? 사식은 맛있는 걸로 넣어드릴게요. 고추 바사삭으로 넣어줘, 기왕이면. 맞아, 면회 갈게. 얘들아, 너네 왜 스트리머를 보내니? 나 교도소 가요. 사초. 아니, 나 스텔라이브 하면 그거밖에 생각나. 나한테 넘어온 알고리즘으로 스텔라이브 분들이 타비야 저탱이가 뭐니 하는 클립이 있었거든. 타비님이 막 화내고 리제님이 저탱이가 뭐니 이러고 그거를 유니님이 조탱이가 뭐야 <laughs> 왜 혼자만 봐요? 방송 키고 봐요. 아니, 그래가지고 약간 갑자기 사초 조탱이가 뭐야 이거 쓰고 있었다고 나. 사초 <laughs> 조탱이가 뭐야. 안돼, 내 방송 더러우면 안돼. 아, 강진님, 강사초 고생하십니다. 버추얼 아이돌 그룹의 사장이란 건 대체 뭘까? 사초 조탱이가 뭐야 듣는 입장이지 뭐. <laughs> 이게 강진님 알고리즘에 안 들어가길 바랍니다. 그 토끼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얼굴로 안겨 있는데 저기 그 토끼가 부럽다 약간. 제 토끼 아닐지도 몰라. 그니까 제 토끼 아닐지도 몰라. 야, 당장 끌어내. 안에 뭐 들어있나 봐. 당장 끌어내서 뜯어봐. 제 토끼 아닐지도 몰라. 이쪽은 컬파가 비슷하다. 그러네? 헤헤헤헤헤. 기쁘다 약간. 근데 이번에는 고양이는 아무 생각 없는데 사람이 많은 생각이 있어 보이네. 약간 생각이 많아 보이는. 고양이는 아, 야옹, 에, 야옹입니다, 야옹 이러고 있는데 사람이 많은 생각이 있어 보이네, 굉장히. 모르겠어. 진짜 더는 모르겠어. 컬파도 비슷하겠다. 저랑 친구예요. 모르겠다. 이제는 가자. 지쳤다. 이분은 모르면 안 돼. 나 솔직히 이분들 하러 온 거란 말이야, 여기. 징버거님 짱이야. 근데 저 뒤에 있는 버거 한 입만 먹어보고 싶어. 나 이분 이거 라투디, 이 라투디만 알아. 이 라투디 작업자분이 라투디 하신 거 올린 것만 봤어. 이분을 보진 않았어. 어떡하냐? 이분 파파를 아는데 어떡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버님만 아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버님이라 쓰니까 되게 이상하다. 이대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켜낭 끝났다. 오케이. 딱 절반인가? 아니야, 당신은 상위 14%라고. 나 14%야. 이제 우리 뭐하고 놀아요? 어라? 나 퇴근 안 지켜줘? <laughs> 나 퇴근 못해? 어라?